안녕하십니까, 도반님들. 오늘은 한번 이런 이야기를 드려보면 어떨까 합니다. 이 제가 요새 가만히라는 말, 예, 이 말을 많이 합니다. 뭐 가만히 바라본다라고 이렇게 유튜브에다가도 예, 적어놨습니다. 이 가만히라는 말, 그리고 이 멈춤이라는 것이 예, 무엇인지 예, 도반님들께 잠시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으면 예, 보이지 않는 것들이 저는 아주 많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쉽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별로 원하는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삶이 뭐 재미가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주로 많이 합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삶이 재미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 무엇을 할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진정으로 그런 것이, 아, 내가 필요한 것이 없다, 또 내가 원하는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구태여 그런 말을 말조차도 하지 않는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 그것은 어찌 보면 우리 자체가 어리석어서 아직 잘 모르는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잘 모르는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가끔 아이들에게 만나면 뭐 여러 가지 물어봅니다. 여러 가지 물어볼 때 뭐 하고 싶은 게 뭐냐, 네가 좋아하는 게 뭐냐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이들은 그런 이야기를 예, 명확하게 잘 못하는 분들이 예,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뭐 게임을 한다거나 아니면 밖에 나가서 논다거나 아니면 뭐 노래를, 뭐, 뭐 노래를 듣는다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좋아하는 일로 하루를 그냥 다 써버립니다. 어찌 보면 어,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지만 뭐 공부를 하는 사람도 있고 뭐 게임을 하루 종일 게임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또 무엇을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먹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누구나 다 있는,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하지만 이것을 알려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멈춘다는 것, 아니면 가만히 있어야 된다라는 것, 이것을 좀 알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좌선을 하고 명상을 하려고 가만히 앉아 있는 것도 어찌 보면 이런 목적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가만히를 해야 되고 또 이 가만히가 잘 되면 나중에는 움직이면서도 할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이 만들어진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차를 타고 가다가도 우리가 횡단보도, 빨간불이 켜져서 횡단보도에 멈췄을 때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예, 이렇게 예, 내 눈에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도반님들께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좀 가만히 있는 시간을 이렇게 스스로가 갖는 것이 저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가져서 우리가 음, 굳이 말하면 아, 내가 어, 가만히 있을 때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저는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찌 보면 가만히 있으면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른다, 뭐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진정으로 가만히 있을 때, 어, 많이 떠오르는 생각, 그리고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이런 것에 대해서도 한 번쯤 예, 도반님들께서 잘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것이 예, 자연, 이 자연스럽게 됐을 때 그때는 나중에는 가만히 있지 않아도 내가 움직이면서도 이런 것을 다 알아차릴 수 있다라는 것을 잘 이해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마다 확연하게 다릅니다. 아침에 딱 눈을 떴을 때 과연 내가, 어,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가장 먼저, 어, 떠오르는 생각이 무엇인지, 아니면 가장 먼저 하는 행동들이 무엇인지 이런 것을 잘 캐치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내가 밖에 있다가 집에 들어갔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인지, 뭐 티비를 켠다거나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도, 어, 내가 뭐 휴대폰을 잡는지, 아니면 뭐 책을 잡는지, 아니면 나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하는지, 아니면 내가 기도하는 기도가 떠오르는지, 이런 것을 우리가 잘 살펴볼 줄 알면 그만큼 스스로에게 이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음, 힘들어하는, 어, 그리고 답답해하는 이런 모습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아, 굳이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즐거운지, 또 이것이 즐거우면 아, 이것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이렇게 따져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경전을 좋아하는 사람은 계속 경전만을 봅니다. 그래서, 어, 이 경전이 손에 떠나고 아니면 경전이 없으면 허전하고 외롭고 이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도, 예, 가, 가만히 이렇게 멈춰서 이 스스로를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이 너무 경전이나 부처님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본인이 본인의 모습을 바꾸려고 계속 이렇게 노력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이런 삶의 모습이고 힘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모든 도반님들께서도 잘 이해하시면서 이 좌선을 하는 것, 이 가만히 앉아 있는 것에 대한 어, 이 힘에 대한 또 이런 행위가 나에게 아주 이익이 된다는 것을 잘 아시면서 어, 어렵다, 힘들다 생각하지 마시고 가만히 앉아서 이 스스로의 마음을 자꾸 자꾸 이렇게 보려고 노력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만들면 이것으로 인해서 내가 모든 번뇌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만들어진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차근차근 이렇게 해 나가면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어, 이 가만히라는 것, 이 멈춤이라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드렸습니다. 저는 살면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일이 예, 많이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우리가 멈추지 않으면 내가 살아가는 방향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잘 되는 사람들은 살아가면서도 내 모습을 잘 볼 수 있지만 대체적으로, 대체적인 사람들은 멈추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반님들께서도 이 멈춘다는 것이 지겹다 아니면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편안하게 멈춰서, 어, 본인이, 본인이 쉬어갈 수 있는, 아니면 본인의 모습을 보고 새롭게 이렇게 방향을 틀어갈 수 있는 이런 모습을 만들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고 무언가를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운동을 할 때는 몸으로 운동을 하지만 이것이 끝나고 나서는 계속 되새겨 본다는 겁니다. 아, 다음에는 이렇게 해야지. 아, 무언가 잘못됐구나. 이런 시간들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이런 모습의 시간들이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찾지 마시고, 예, 조금은 느리게 가더라도 좀 천천히 가는 것이 오히려 이익된 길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